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느리게, 부드럽게, 달콤하게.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당신의 밤은 낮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러브이벤트 육십구. 말하지 못하는 남자의 고민. 이십일 세기의 남성들은 적어도 슈퍼히어로는 안 되더라도 비슷하게 흉내는 좀 낼 줄 알아야 해요. 돈도 잘 벌고 댄디하게 옷도 입고 친절한 미소를 입에 달고 살아야 하고 잠자리에서도 슈퍼맨이 되어야 합니다. 뭐 그냥 삼백육십오 일 쉴 새 없이 달려야 합니다. 왜냐고요? 남자로 태어난 운명이기 때문이죠. 특히 잠자리에서는 지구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사랑하는 여성을 잘 구하면 다음날 반찬이 달라지고 조금 모자란 경제적인 부분도 용서가 된다고들 하지요. 하지만 이걸 위해서 남성들은 매번 스트레스처럼 시달려야 하는 고민들이 있어요. 여성분들 알고 있나요? 남성들이 사정을 한다고 매번 오르가즘에 오르는 건 아니에요. 여성들은 남성들이 사정을 통해서 오르가즘에 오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에요. 지금부터 남성들의 스트레스와 고민을 좀 알아보고 가능하면 위로를 해줘 볼까요? 여자들은 남성들의 발기가 전등 켜듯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걸로 알아요. 하지만 사실은 여러 번의 단계를 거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여자와 키스를 하면 남성의 성기는 조금 반응이 와서 딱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키스하다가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게 되면 성기가 수그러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여성의 가슴을 만지면 다시 성기가 단단해지죠. 점점 바지를 뚫고 나올 대세죠. 그런데 여성이 갑자기 전화를 받는다든지 화장실로 간다든지 하면 점차 김 빠진 맥주처럼 식기 시작합니다. 이때 남성들은 전등을 확 꺼버리고 싶거든요. 여성도 관계 중에 남성이 화장실을 간다든지 전화를 받는다든지 하면 얼굴을 할켜버리고 싶듯이 사람 마음 다 똑같습니다.
분위기 좋게 사랑을 나누기 위한 맥주 한 잔, 와인 한 잔 때문에 관계 중에 화장실로 향하는 남자들이 있다. 그런데 문제는 발기된 채로 소변을 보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사실. 몸만 달궈놓고 화장실로 간 남자를 한심하게 취급하고 돌아오면 등에 손톱을 꽂을 테지만 여성들도 이 사실은 알아야 해요. 발기가 된 채로 소변을 보게 되면 요도가 막혀서 소변이 잘 안 나온다는 것. 그리고 무지 아프고 시간도 평소보다 훨씬 오래 걸립니다. 여성분들도 급하지만 조금만 이해하고 참아보세요. 좋아? 자기야, 좋아? 아마 관계 중에 남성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일 겁니다. 사랑을 나눌 때 남성들은 자신의 만족은 물론 여성들의 눈치를 아주 심하게 본다는 반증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들은 좋아라는 말을 듣는 순간 여자들이 절정에 오르는 줄 알고 혹은 언제 절정 타이밍인지 잘 모르고 실수로 혼자서 사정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아쉬워하는 여성의 눈빛 때문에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서로 언제 절정을 느끼는지 잘 알면 좋을 텐데 말이죠. 서로의 애정 연습이 더 필요한 거죠. 남자들은 코뿔소처럼 한 곳만 보고 질주를 하죠. 바로 사정. 사정 오르가즘입니다. 혼자서 신나게 미친 듯이 사정 오르가즘에 오르고 나면 그 고지에서 숨을 헉헉거리면서 기절해버리죠. 그리고 다시 오르가즘에 오르려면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여자들은 어떡하죠? 아, 아쉽게 손가락만 빠나요? 그래서 에너지 오르가즘의 비사정 섹스를 배우셔야 합니다. 적어도 좋아라고 물어보기보다는 이를 악물고 여성과 함께 절정에 올라야 합니다. 여성들의 큰 오해 중에 하나는 남자는 항상 사정을 통해 오르가즘을 느낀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에너지 오르가즘에서는 사정과 오르가즘을 분리하는 훈련을 하지만 비사정과 멀티 오르가즘을 쉽게 느끼는 남성들은 많지 않아요. 사정을 해도 그닥 좋지 않는 느낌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여성과 마찬가지로 말이죠. 그럴 때는 토닥토닥 위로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그런 여자가 있어요. 남자가 사정을 해야만 오르가즘을 느끼고 자신에게 만족감을 느낀다고 생각하는 여성분들.
남성들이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해요. 생각하는 것보다 남성들은 약한 존재예요. 마치 귀두의 부드럽고 민감한 피부처럼 말이죠. 이런 남성들의 고충을 조금은 이해한다면 사랑을 나눌 때나 삶을 같이 보낼 때에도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비법 신간 안내. 한국 사회의 멀티 오르가즘을 소개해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국내 성인 성교육 일 호 이여명 박사는 동서양 성학 연구의 이십 년 집대성인 에너지 오르가즘 비법을 발간했습니다. 이번 신간에는 명기와 명도를 만드는 에너지 오르가즘 훈련법 오 단계와 애무, 삽입, 체위 등 실질적인 에너지 오르가즘 연주법, 그리고 조루와 발기부전을 극복하고 성의 고수로 거듭나는 실전 비법까지 체계적으로 담았습니다. 이제 이십일 세기 새로운 성혁명, 에너지 오르가즘 시대가 시작됩니다. 이 책을 통해 에너지 오르가즘의 문을 활짝 열어 편협하고 소모적인 성에서 벗어나 신비롭고 광대한 에너지 오르가즘의 실체를 발견하고 마음껏 향유하길 바랍니다. 이 박사의 꿀팁.
사랑을 나눌 때 복잡하고 다양한 구조의 여성만큼이나 남성들의 마음도 여러 가지 걱정으로 천갈래 만갈래 생각이 많습니다. 여성을 만족시켜야 된다는 압박감과 동시에 사정을 늦게 해서 남성성을 과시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남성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성의 몸이 특별한 구조가 있듯이 남성도 특별한 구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면을 서로 제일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도 노력과 연습처럼 완성해 나가듯이 서로를 다독이면서 이해하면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